오늘 아주 중요한 말씀 드립니다. 좁은 문은 다 같이 예수 그리스도. 예수 그리스도. 예수 그리스도가 뭐라고요? 좁은 문이다. 구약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배에 드렸지만 누구를 안 믿었어요? 예수님을 안 믿었어요. 예수님이 구원자시라는 것을 안 믿었어요. 그래서 그들은 어, 그렇게 예배했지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. 영과 진리라고 할 때 그 진리가 뭐예요? 예수 그리스도. 그 십자가의 복음이 진리잖아요. 그것 없이 예배하니까 하나님이 받아주시 않으신 거예요. 제가 좁은 길로 가라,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, 어려운 일을 택해라 아, 했을 때 순종하면서 얻은 유익이 뭔지 아십니까? 좁은 길로 가면 쉬울까요? 어려울까요? 어려워요. 함정을 만나기가 쉬울까요? 당연히 쉽죠. 어? 꽉 막힌 길, 괜히 이 길로 왔나? 라고 생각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런데 그